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주말 영상의 속편으로 10배 수익에 도전할 준비가 되신 분들을 위한 특별 영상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반드시 감당할 준비가 되신 분들만 시청해 주시길 권해드리며 거두절미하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온몸을 불태우며 날아올랐습니다. 20달러 부근에서 횡보를 거듭하는 이 녀석은 지난 한 주에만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며 말 그대로 대폭발해버렸습니다. 저점 대비 수익률만 무려 3배에 가까울 정도로 가히 폭발적인 상승세라 하겠습니다. 저는 이 녀석에 지난달부터 투자하기 시작했는데요. 달러 기준 수익률인데 그야말로 한 폭의 수선화같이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1500주를 매수했다가 이번 급등 시기에 700주를 매도하고 800주는 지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도대체 뭐냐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알아채셨을 것 같은데요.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미국의 가상화폐인 리플입니다. 제가 투자 중인 종목은 리플을 2배수로 추종하는 선물 ETF인 XXRP이고요. 지금 땄다고 자랑하는 거냐고요? 아니요, 그럴리가요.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레버리지랜드라는 채널을 3년 넘게 운영해 오고 있는지는 저를 오랜 기간 지켜봐 오신 유저분들이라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듯 합니다. 압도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고도 조회수나 구독자 수를 노리고 자랑하지 않았으며 초심을 잃지 않으며 레버리지 ETF 투자의 여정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고 미국 정부가 이 코인을 무기로 부채를 탕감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시나리오가 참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법안을 개정해서까지 가상화폐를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려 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의 노력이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을 뜨겁게 달궈놓으리라는 확신도 생겼습니다. 쓸데없이 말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이것이 제가 왜 비트코인의 그 위험하다는 알트코인에까지 손을 대기 시작한 이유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리플이 최근에 급등 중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규제 리스크가 완화되고 있고 실물 경제에서의 활용이 확대되고 있으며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급속도로 확산되는 등 온갖 악재들이 하나둘씩 정리되면서 이제는 남은 것은 온통 호재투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바 있는데요. 가상화폐의 불장은 공교롭게도 4년 주기로 찾아왔었거든요. 2017년 그리고 2021년 그리고 대망의 올해 2025년은 아직 불장이라고 하기엔 이른감이 있습니다. 당시에 리플이 비트코인과 대비해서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는 굳이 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토끼가 신나서 깡충깡충 뛰어다니자 그 옆에 있던 벼룩들이 덩달아 10배, 100배 더 빨리 더 높게 튀어올랐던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을 일컬어 알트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수많은 알트코인 중에서도 왜 하필 리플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해봤습니다. 물론 이더리움, 솔라나 등등의 코인들도 분명 훌륭한 코인이겠지만 리플은 이들 코인과는 다소 다른 유형의 코인이기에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제도권 밖에 가상자산이라면 리플은 제도권 안에서 편리를 추구하는 가상자산이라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리플과 관련한 영상과 채널들은 유튜브에 너무 많이 올라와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리플만 검색하셔도 좋은 자료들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가상화폐에 대한 지식이 많이 부족한 관계로 이 정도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이 대목에서 이런 불만을 제기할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은데요. 뜨기 전에 말해야지 이렇게 많이 오른 마당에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기라도 하면 책임질 거냐고 화내시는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뭐 앞일은 모르는 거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쌀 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그 가치를 알아보고 미리 들어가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리플의 상승장은 너무 올랐다고 외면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종목이라는 것이 레버리지랜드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저도 절반 이상을 여전히 보유 중이고 오르거나 말거나 이건 적어도 내년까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계속 들고 갈 계획입니다. 리플의 미래를 믿고 한번 끝까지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혹시 또 아나요? 정말 코인 전문가들의 주장처럼 리플이 현재 3달러대에서 10달러대 그리고 100달러대까지 상승하게 될지 앞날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더군다나 이제는 역사적으로도 가상화폐가 우리 실생활 속에 매우 깊숙이 침투 중인 변혁의 시기이기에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보시는 자료는 금요일 오전의 리플 시세인데요. 영상이 나가는 일요일에는 얼마쯤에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리플은 7월 들어 정말 정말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남들이 다 위험하다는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라고 선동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그 위험하다는 가상화폐까지 투자하라고 부추기다니 제정신이냐고 욕하셔도 괜찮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버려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라이트 형제의 발명으로 비행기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은 이건 미친 물건이라며 비난했지만 지금 죽을까봐 비행기를 못 타겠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고 판다는 게 말이나 되냐며 비난했던 사람들도 지금은 전자상거래를 당연시 여기며 온라인 구매가 일상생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가 거짓이고 가짜이며 사기라던 분들도 이제는 비트코인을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미국 주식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24시간 매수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정보들을 자유자재로 사고파는 시대가 이미 찾아왔고 가상화폐의 사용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터넷상에서 자유자재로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리플과 같은 가상화폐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야흐로 가치의 인터넷이 실현되고 있는 역사적 변혁의 시기 속에 숨어있는 큰 부의 기회를 우리 모두 꽉 붙잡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인 만큼 반드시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마음이 편할 수 있는 만큼만 투자해 주시길 권유드립니다. 매번 레버리지랜드를 맡기고 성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투자 아이디어와 함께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투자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레버리지랜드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